119죠.
네.
저기 계양구청 건너편에 카페 드랍탑이란 곳 앞인데요.
카페 드랍탑이요.
드랍탑.
네.
네네네. 술 드신 분이 앞에서 넘어졌는데 벽에다 머리를 부딪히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선생님.
네, 네.
위치 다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카페 이름은 안 나오거든요.
계양 카페 파스쿠치, 계양구청 앞에 있는 거거든요. 카페 파스쿠치.
파스쿠치요.
네네. 턱에 걸려서 넘어지셨는데 기둥 같은 데 부딪히신 것 같으시거든요.
네. 어디 다치셨어요?
네.
선생님 경찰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지나가, 네, 네.
지나가시던 분이세요? 현장에 경찰은 없나요?
네, 없어요. 119에 바로 전화한 거거든요.
그래요? 네네, 현장 저희 가겠습니다.
네네네.
네.
묻어요.
네.
잠깐 넘어지셨어요.
얼굴 많이 부으셨네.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죠?
아, 잠깐 중심 좀 잡고 계세요. 야! 자, 상처 좀 닦을 거예요, 선생님. 따가워요. 아, 그러니까 얼굴도 부었어요, 지금.
잠깐 가만히 계셔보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쭉 깔았구나.
8시부터 사무실에서 콜을 째보고 있는데요. 도저히 갈만한 게 보이지 않습니다. 뭐 삥바리들도 없고요. 검단 신도시 들어가는 게 2만 포인트, 2만원에 나가네요. 장거리가 떠졌으면 좋겠는데 한번 상황 보겠습니다. 현재 주변에는 기사님들, 전우님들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좌표로 찍혀 있는 게 보이고요. 토요일 같은 경우 10시가 조금 넘어가야지 탈만한 콜들이 보이더라고요. 가까운 곳에서 삥 하나 떴는데 장타 노려볼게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삥이어도 2, 30분 후딱 지나가더라고요. 콜만호 먼저 뜨고 카카오 떴는데요. 카카오 뜨니까 바로 나가버리네요. 구로구 온수동 16,000포인트 이것도 잠깐 패스하고요. 착지가 좋지 않습니다. 구로 온수 힐스테이트고요. 9시 56분 농수산물 시장에서 시흥 죽일동 들어갔다가 고잔동 레이크 푸르지오 45K 떠 있는데요. 이것도 보겠습니다. 통진 30K도 순삭이었고요. 김포죠, 통진. 강동이나 경기 남부권 뜨는 거 보고 있는데요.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콜 고르다가 나가리 되는 건 아닌지 걱정되는데 일단 장타 위주로 보겠습니다. 방금 구래동 35K 날라갔고요. 향산리 2만원. 향산리는 지금 들어가도 버스는 있을 시간인데요. 보통 12시까지 있습니다. 평일은. 주말 때도 비슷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향산리 들어가면 나오는 데만 시간이 좀 걸리니까 패스. 2만 포인트는 좀 약하죠. 주말 때는 김포공항에서 장거리 가는 것들 있거든요. 간혹 뜬금없이 떠주기 하는데 김포공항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운정 가구타운 35K 떠 있고요. 가구타운 이거 가야 하나? 망설이는 사이 날라갔네요. 더 이상 늦춰질 것 같아서 이거 잡았습니다. 방화동에서 계양구 작전동 가는 거 22,600포인트고요. 콜 수행 후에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시간 10시 45분이고요. 첫 콜 완료했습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 계양구청하고 부평구청역 사이쯤 되고요. 양쪽 다 뗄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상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47분, 콜 상황은 이렇네요. 가까운 거 서운동에서 만수동 16,000포인트 떠 있는데 이건 좀 그렇고요. 제발 장타 하나만 걸렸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아, 오류동 하나 떴는데 여기는 완전 꼴창이라 살짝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하동, 서창동, 논현동 이쪽 오시면 서운동에 신락원이라는 장례식장이 있어요. 근처에 몇 개가 있는데 그쪽에서는 장거리 나가는 콜이 뜨문뜨문 뜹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방금 전에 목동 25K 떴었는데 약간 기다리는 사이에 나갔네요. 지금 인근에는 기사님들이 이만큼 계시고요. 약 30명 좀 넘어 보이네요. 가끔 보다 보면 화나신 분들도 계신데 워낙 불경기라 이런 글들도 올리시겠죠. 원래 이런 거 보고 있을 시간이 없게 잘 타야 되는데 콜이 없으니까 보시는 거고요. 모두 힘내시자고요. 화이팅! 고양 스타필드는 현재 빠지지 않고 있고요. 방금 화곡동 20K 올라왔네요. 순삭 옥길동 16,000원? 안가.